오늘 말씀은 우리가 익히 잘 아는 성경 기사입니다. 여리고 도성이 무너지는 사건. 이제 모세가 죽고 여호수아가 새로운 지도자로 선출이 되죠. 이후 그는 백성을 이끌고 요단을 도하여서 꿈에 그리던 가나안 땅에 입성하게 됩니다. 입성한 후에 만난 곳이, 처음 만난 곳이 여리고 도성입니다. 문을 열지 않습니다. 평화협정도 하지 않습니다. 성문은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가 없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미 승리했다고 하면서 작전 명령을 내립니다. 성 주위를 돌라, 매일 한 바퀴씩 돌라. 엿새 동안 그렇게 돌라. 일곱째 날에는 7번 돌라. 이후 제사장들이 부는 양각 나팔 소리가 들리면은 백성 모두가 크게 외치게 하라. 그러면 성벽이 무너질 것이다. 그리하면 백성을 이끌고 성에 들어가 점령하라. 이 여호와의 명을 여호수아가 받고 <clears throat> 백성에게 그대로 명합니다. 그러자 백성이 한마음 되어서 순종하죠. 순종해야 역사가 일어납니다. 매일 침묵하면서 매일 침묵하면서 새벽 일찍 일어나서 성을 한 바퀴씩 돌고, 마지막 일곱째 날에는 전과 같은 방식으로 새벽 일찍 일어나서 7번을 돕니다. 나팔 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여호수아가 백성들에게 외치라고 명합니다. 백성들이 크게 소리 질러 외칩니다. 그랬더니 성벽이 무너집니다. 백성이 전진합니다. 성을 점령하고 멸합니다. 본문 20절입니다. 이에 백성은 외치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매 백성이 나팔 소리를 들을 때에 크게 소리질러 외치니, 크게 소리질러 외치니 성벽이 무너내린지라. 백성이 각기 앞으로 나아가 그 성에 들어가서 그 성을 점령하고, 이렇게 크게 소리질러 외치자 여리고 성이 무너집니다.
큰 승리를 얻게 됩니다. 순종하면서 믿음으로 외치면 이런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믿음으로 기도로 외치고 또 찬양으로 외쳐보세요. 성벽이 무너집니다. 무엇보다 단단히 굳은 심령의 성벽, 제일 굳은 심령, 굳은 성벽이 어떤 성벽일까요? 사람의 성벽이죠. 굳은 마음. 이 심령의 성벽이 무너집니다. 무너져서 시온의 대로가 활짝 열립니다. 눈물샘이 터지고 생수의 강이 터집니다. 묵은 심령이 기경되고 상처받은 심령이 고침을 받아서 옥토로 변화되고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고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거듭나게 됩니다. 맹인 두 사람이 예수님 오셨다, 이 동네에 예수님 오셨다 하는 소식을 듣습니다. 길가에 앉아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많은 맹인들이 있었겠죠. 그런데 이 두 맹인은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소리 질러 구합니다. 그러자 무리가 조용히 하라고, 조용히 하라고 꾸짖습니다. 그래도 이 두 맹인은 더욱 소리 질러 구합니다. 고쳐달라고, 살려달라고, 두 눈 뜨게 해달라고 예수님께 외칩니다. 그랬더니 주님이 그 간구를 듣고 그 외침 속에 있는 믿음을 보시고 고쳐주십니다. 주님이 눈을 만지니까 눈을 뜨게 되었습니다. 베드로가 물 위에 걷다가 빠집니다. 예, 소리를 지릅니다. 빠져 죽게 되었다고 살려달라고 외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손을 즉시 잡아서 그를 건져 주십니다. 광풍으로 배에 물이 차서 가라앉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제자들이 주무시는 예수님을 깨웁니다. 살려달라고 깨웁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바람과 바다를 잔잔케 하여 그들을 구원해 주십니다. 외쳐보세요. 더욱 큰 소리로 기도해 보세요. 왜 주눅이 들어서 외치지 못하습니까? 소리 질러 구하지 못합니까? 하나님 아버지 집인데 와서 마음껏 외쳐보세요.
아버지라고 크게 불러보세요. 아버지 하나님을 큰 소리로 불러보세요. 아버지 하나님 여호와를 마음껏 부르고 외쳐보세요. 기도로 외치고 찬양으로 외치고 화답하면서 외치고 <clears throat> 그렇게 믿음으로 외쳐보세요. 놀라운 일이 생길 것입니다. 하나님 여호와는 당신께 외치면서 구하는 이들을 좋아하세요. 크게 소리질러 외치고 크게 소리질러 찬양하고 큰 소리로 기도하는 거 하나님 좋아하십니다. 그 간절한 외침에 더 크게 응답하시고 빨리 응답하십니다. 크게 기도하고 찬양하고 외치면 꽉 막힌 심령의 성벽이 무너지고 뚫립니다. 폭포수 같은 눈물이 터지고 생수의 강물이 터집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응답하겠고 크고 비밀한 것을 내게 보이리라. 하나님 여호와께서 시위대들에 갇혀있던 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명한 말씀입니다. 부르짖다는 말의 원어는 카라입니다. 카라. 매달려서 구한다 하는 뜻입니다. 어린 자녀들이 엄마 아빠 이거 사주세요, 이거 해주세요 하면서 매달립니다. 매달려서 간청을 합니다. 막 소리를 지르면서 땅바닥에 그냥 앉아서 발을 동동 구르면서 사주세요, 해주세요 청원을 합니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도 아버지 하나님께 카라 해야 합니다. 부르짖어 구해야 합니다. 혼자일 때도 카라하고 함께 모였을 때도 카라 해야 합니다. 환난 날에는 더욱 카라 해야 합니다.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께 부르짖으리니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리이다. 마음에 답답한 거, 엉어러진 거, 남들에게 말하지 못하는 거, 비밀스러운 거, 소원과 간구, 마음의 아픔, 상처, 힘든 모든 것을 하나님 여호와께 외치세요. 가라 하세요. 하나님께 토하고 털어놓으세요. 그렇게 기도로 외치고 찬양으로 외치고 믿음으로 외치세요. 역사가 일어납니다. 치유와 회복의 역사, 구원의 역사, 반전의 역사, 승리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할렐루야.
코로나가 3차 백신 맞으면 끝나는 줄 알았습니다. 다 끝나는 줄 알았어요. 근데 이게 웬일입니까? 확진자 수는 갈수록 늘어납니다. 10만 명 넘었다고, 앞으로 더 많아진다고, 20만 명, 30만 명 이상으로 많아질 것이라고 신문 방송 보고 있으면 답답합니다. 걱정이 되고 염려가 되고 두렵고 답답해집니다. 행동에 제약이 많습니다. 사업도 일상도 교회 생활도 어렵습니다. 어떻게 코로나 오미크론의 소용돌이에 빠지게 되면 이렇게 나도 모르게 주눅이 듭니다. 그러다 보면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부정적인 생각, 염려, 근심, 걱정, 불안, 두려움에 빠집니다. 이보다 더 건강 해치는 것 없지요. 그럴 때 크게 외쳐보세요. 카라 해보세요. 영혼이 살아납니다. 코로나에 물러가라. 오미크론아 물러가라. 주여 도와주세요. 주여 힘주세요. 주여 믿음 주세요. 주여 코로나 장벽을 무너지게 해주세요. 주여 감당할 수 있는 은혜와 능력과 힘과 지혜를 주세요. 주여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고 외쳐보세요. 그리고 찬양을 크게 불러보세요. 믿음으로 불러보세요. 하나님께서 놀라운 역사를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일어나게 하실 것입니다. 약한 믿음이 강하여지고 강한 믿음, 담대한 믿음으로 거듭나게 할 것입니다. 죽으면 죽으리라 라고 하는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거듭나게 하실 것입니다. 악한 사탄 마귀는 어떻습니까? 교회로 하여금 부르짖어 구하지 못하도록 합니다. 입 닫고 다물게 합니다. 입을 딱 닫게 합니다. 크게 찬양도 하지 말게, 또 크게 기도도 하지 말게. 야, 마음으로 하지 왜 입으로 하냐? 야, 입 닫고 있어. 마음으로 불러. 마음으로 기도해. 입 닫게 합니다. 사탄 마귀가 그렇게 합니다. 교회 입을 딱 닫게 합니다. 성도들이 크게 기도하지 못하게, 성도들이 크게 찬송하지 못하게 입을 딱 닫게 합니다. 그것이 교양이라고, 그것이 수준 높은 신앙의 행위라고. 글쎄요, 천만의 말씀. 죽어가는데 무슨 교양이 있고 죽어가는데 무슨 수준 높은 게 있습니까?
성경은 처음부터 끝까지 부르짖어 구하라고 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향하여 강청하여 구하라고 했습니다. 강청하여 구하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응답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강청하여 문을 두드리라, 강청하여 찾으라, 강청하여 구하라, 강청하여 열심히 부르짖고 강청하여 크게 소리질러 구하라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쳤습니다. 동도교회 영성은 크게 외쳐 구하는 것입니다. 부르짖는 기도, 카라의 기도, 통성기도, 크게 소리질러 외치는 것입니다. 외쳐서 찬송하고 외쳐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외쳐서 선포하는 것입니다. 외치면서 영전에서 싸우는 것입니다. 이것이 천마산 기도원의 영성이요, 이것이 동도교회의 영성입니다. 영성으로 지금껏 달려왔습니다. 69년을 달려왔습니다. 하지만 3년간의 코로나로 이 영성이 다 죽고 식었어요. 그래서 너무 안타까워요. 부르짖어 구하지 못해서 많은 교우들이 영적으로 퍽퍽 쓰러지고 있어요. 염려, 근심, 걱정, 불안, 두려움, 이 오적에 갇혀 살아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우울증에 걸리고 불안증에 걸리고 정신적인 고통 가운데 있어요. 주의 성령이 우리 심령 가운데 강하게 역사해야 합니다. 크게 찬양할 때, 크게 기도할 때 성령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한번 외치더라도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한번 외쳐보세요. 아랫배에 힘을 주고 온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모든 기도와 간구와 소원을 모아서 주여, 주여 외쳐보세요. 여리고 도성이 무너지는 것을 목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지금 코로나가 우리의 여리고 도성입니다. 전쟁을 막고 있습니다. 가나안 입성을 막고 있습니다. 교우들이 흩어집니다. 모이질 못합니다. 각자 도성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더 모여야 합니다. 모이기를 더 힘써야 합니다. 모여서 마음을 모아서 예전처럼 합심하여 부르짖어 통성으로 구해야 합니다. 크게 소리질러 구하고 찬양해야 합니다. 카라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영이 살아나고 교회가 살아나고 여호와의 큰 군대가 되는 것입니다. 카라하면 에스겔서 37장의 말씀처럼 에스겔 골짜기에 마른 뼈가 살아나 하나님의 큰 군대가 될 것입니다. 우리가 크게 소리질러 기도하고 찬양할 때에, 크게 소리질러 믿음으로 구할 때에 마른 뼈에 소리가 나고 움직이고 이 뼈 저 뼈가 서로 들어맞아 뼈들이 서로 연결되고 그 뼈에 힘줄이 생기고 그 위에 가죽이 덮이고 그 속에 생기로 충만하여 살아나 될 것입니다. 살아나서 큰 군대가 될 것입니다. 코로나의 무덤에서 저와 여러분이 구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주의 성령께서 죽어가는 우리 영혼과 교회를 살릴 것입니다. 가라하면 에스겔서 47장의 말씀처럼 생수의 강물이 성전에서 흘러 넘치게 될 것입니다. 크게 소리 질러 구하고 찬양하면 그 생수가 발목으로, 그 생수가 무릎으로, 그 생수가 허리로, 그 생수가 건너지 못할 강이 될 것입니다. 그렇게 생수가 가득 찰 것입니다. 그 생수의 강물로 강 좌우에 죽은 나무가 살아날 것입니다. 그 생수는 동쪽으로 향하고 아라바로 흘러가서 그렇게 바다로 흘러가서 죽어가는 바다까지 살릴 것입니다. 강가의 어부도 살릴 것입니다. 강과 바다의 큰 고기들이 먹어 많아질 것입니다. 짐벌과 갯벌은 되살아나고 소금 땅이 될 것입니다. 강 좌우에는 각종 먹을 과실나무가 자랄 것입니다. 잎이 시들지 않고 열매가 끊이지 않을 것입니다. 달마다 새 열매를 맺을 것입니다. 그 잎사귀가 약재가 될 것입니다. 이런 에스겔 37의 축복, 47의 축복이 크게 소리질러 외칠 때, 카라 할 때, 기도로 외치고 찬양으로 외치고 믿음으로 구할 때 일어납니다. 코로나 장벽도 무너집니다. 코로나가 교회를 범접하지 못합니다. 각 개인과 성도를 범접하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도 십자가에서 크게 소리질러 카라 했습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지만 3일 후에 예수님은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 승리하셨습니다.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부르짖어 카라 할 때에 여호와께서 불로 불로 응답하셨습니다. 느헤미야 총독과 이스라엘 백성이 수문 앞 광장에서 부르짖어 구하고 카라 할 때에 아멘으로 아멘으로 화답할 때에 통회 자복할 때에 여호와께서 저들의 무너진 심령을 회복시켰습니다. 초대 예루살렘 교회 120명의 성도가 함께 모여 전심으로 부르짖어 구할 때에 카라 할 때에 불같은 성령, 바람과 같은 성령, 비둘기 같은 성령이 임하여서 예루살렘 교회가 불과 같이 부흥이 되고 성장하고 발전하고 환난 가운데서도 교회가 든든하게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감옥에 갇힌 바울과 실라가 큰 소리로 찬양하고 큰 소리로 기도할 때에, 그렇게 카라 할 때에 옥터에 지진이 일어나고 옥문이 열리고 옥에서 나가게 되었습니다. 외쳐서 기도하고 외쳐서 찬양할 때에 이런 구원의 역사, 성벽이 무너지는 역사, 옥문이 열리는 역사, 옥터가 흔들리는 지진의 역사, 장벽과 장애물이 제거되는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할렐루야. 이야기 안 하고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제가 어느 교회 부임하여서 첫 수요 설교를 하고 담임 목사님에게 불려가서 야단을 맞았습니다. 이유는 제가 설교 후에 주여 삼창을 하며 기도회를 인도했기 때문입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삼창하고 합심하여 통성으로 기도하십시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앞으로 주여 삼창하면서 부르짖어 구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몇 년이 흘렀어요. 주중에 구역장 성경 공부를 담임 목사님이 인도하셨습니다. 인도하신 후에 그 담임 목사님이 합심하여 기도를 하시는데 놀라운 것은 담임 목사님이 우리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십시다, 그렇게 기도회를 인도하십니다. 제가 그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 담임 목사님은 조용기 목사님을 부흥집회 강사로 초청하셨어요. 온 교회가 주여 삼창도 하고 부르짖어 구했습니다. 그 광경, 그 모습이 너무 보기에 좋았습니다. 저도 큰 은혜를 받았어요. 마음껏 주여 삼창할 수 있었습니다. 어느 해 사순절 40일 특별 새벽 기도회 때 마지막 한 주간 동안 부르짖어 구하고 크게 찬송했습니다. 가라 했습니다. 그랬더니 놀라운 성령의 은혜가 임했습니다. 눈물이 터지고 콧물이 터지고 성령에 사로잡히는 정말 놀라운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이후 저의 신앙 패턴이 180도로 완전히 바뀌었어요. 평생 이 시간을 잊지 못합니다. 이런 은혜가 다시 임하기를 가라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성향과 기질이 어떠하든지 크게 소리질러 기도하고 찬양하는 것은 지극히 성경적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의 모습이고 신앙의 행위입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강건해지고 환난과 시험에서 구원받고 사는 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힘과 능력으로 덧입는 통로입니다. 외쳐서 기도하십시오. 부르짖어 찬송하고 기도하십시오. 놀라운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여리고 도성 앞에 선 이스라엘 백성처럼 크게 외치세요. 크게 소리질러 찬양하세요. 그렇게 부르짖어 구하고 찬양해 보세요. 놀라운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몸에 좋은 호르몬도 그렇게 많아진다고 하지요. 이런 역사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